이렇게 all black으로 튜닝된 차는 제가 처음 보는데요. 이 열에 이천오 년형 비밀이 담겨 있어요. 저랑 끝까지 시청해 주실 거죠? 안녕하세요, 아트원입니다. 오늘 출고할 차량은 이십오 년형 카니발 하이리무진 칠 인승입니다. 궁금하시죠? 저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차량 가격이 칠천이백이십이만 원이고요. 튜닝 금액이 천오백구십칠만 원. 그렇다면 아트원 출고가는 팔천오백구십구만 원에 아트원에서 출고되는 차량입니다. 이십오 년형이라 새로운 품목이 들어가 있는데 저랑 함께 끝까지 시청해 주실 거죠? 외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루프 H타입인데요. H타입 지에프알피, 에이비에스, 피씨 삼 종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에이비에스 안에는 샤크 안테나가, 피씨에는 보조 제동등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매번 설명을 해드리면서 지에프알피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이게 뭐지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지에프알피는 유리섬유 강화 플라스틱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스틸에 비해서 굉장히 가벼우면서도 부식에 강해서 연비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일열 쪽으로 가볼게요. 와, 제가 촬영하기 전에 이 차량을 살펴봤는데 정말 깜짝 놀랐어요. 고객님의 개성이 그대로 담겨 있더라고요. 제가 꼼꼼하게 살펴볼게요. 네이비 그레이 색상으로 full trimming 되어 있는데요. 추우니까 빨리 타볼게요. 아, 어, 너무 따뜻해. 와, 앞쪽에 새로운, 이번에 바뀐 새로운 신형 핸들이에요. 아, 저도 운행을 아직까지는 안 해봤어요. 그리고 이 차량에는 인터페이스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맵 버튼을 꾹 누르면 인터페이스로 진입을 하는데 앞쪽에서 후석 조명이나 유튜브, 넷플릭스 등을 컨트롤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그린, 블랙 색상으로 장착을 하셨네요. 퀄팅 엠보싱 작업에 라인 매트 블랙으로 세트로 장착을 하셨어요. 자, 이 열로 바로 가볼게요. 와, 자, 스타라이트 한번 보세요. 다른 차량에도 있는데 굉장히 밝아 보이죠? 이 all black 색상의 스타라이트가 굉장히 밝아 보이고요. 고객님의 취향이 그대로 저격된 것 같은 고객님의 센스가 보입니다. 이 눈 오고 비 오는 날 미끄러움을 방지할 수 있는 도어 스카프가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닥은 평탄화 작업을 통한 그레이 색상의 우드 플로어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번에 이 열 릴랙션 시트가 바뀐 거 아시죠? 제가 바로 타서 시연해 보겠습니다.
아, 어, 너무 편하다. 이 열 따뜻하고 너무 좋네요. 자, 이번에 바뀐 릴랙션 시트가 이 레버 하나로 전후 좌우 이동이 가능합니다. 아트원에서는 티엠 시트로 오래전부터 실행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리고 이 릴랙션 시트가 안마 기능이 있는 거 아시죠? 릴랙션 모드로 이동을 해서 여러 가지 안마 기능을 선택을 해서 안마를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시트백 테이블이 보이는데 뭐 핸드폰 충전도 할 수 있을 뿐더러 자, 안전하게 테이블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와, 이게 처음에 문을 열고 이 차량을 봤을 때 제일 눈에 띄는 게 이 스타라이트였어요. 매번 다른 차량에도 스타라이트를 장착을 하는데 이 차량은 지금 거의 all black 색상이에요. 저 바이오 스웨이드로 all black, 그리고 베젤 색상도 블랙, 그리고 거기에다가 honeycomb 블라인드까지 이렇게 블랙 색상으로 맞춰주셔서 그런지 스타라이트가 굉장히 반짝이고 있어요. 거기다가 ambient 조명까지 이렇게 붉은색으로 고객님의 취향이 굉장히 돋보이는 차량이에요. 굉장히 럭셔리하죠. 그리고 앞쪽으로는 이십구 인치 안드로이드 모니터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삼십 암페어의 인산철 보조 배터리가 내재되어 있어서 두세 시간 동안은 무시동 상태에서도 시청이 가능하고, 그리고 금형 안에 자체 스피커와 웰컴 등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아트원 하이루프. 아트원 하이루프는 일곱 개의 금형으로 딱딱 맞춰져 있어서 오랜 시간, 오 년, 십 년이 지나도 주행 중에 잡소리나 에이에스가 거의 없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이솔라 단열재가 도포되어 있거든요. 방음, 방진은 물론 단열 효과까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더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 많이 문의 주시고요. 저는 후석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한 번 더 설명드리면 아트원 하이루프는 지에프알피, 에이비에스, 피씨 삼 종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피씨에 보조 제동등이 들어오는데 이렇게 눈 오는 날이나 흐린 날에는 시각 효과를 더욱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픈해 볼게요. 와, 진짜 all black이라서 그런지 굉장한 블랙의 매력을 주고 있는데요. 당장이라도 들어가서 와인 한잔 하고 싶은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sinking 시트가 그대로 자리 잡고 있어서 기아 순정 상태 칠 인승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열기, 한기를 차단하는 honeycomb 블라인드가 이렇게 블랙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honeycomb 블라인드만 장착하시면 캠핑 등을 따로 장착하실 필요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All black 정말 멋져요. 오늘은 이십오 년형 하이리무진 칠 인승 차량을 저와 함께 하셨는데요. 아트원은 정직과 신뢰로 고객님들께 보답드리고 있습니다. 경기도 오산전시장은 주말에도 고객님들을 기다리고 있고요. 대전 본점으로도 많은 방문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로 많은 문의 주세요. 지금까지 아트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